안녕하세요, 예짜입니다. 오늘 저희 야미부부는요, 청주에서 보은 넘어가는 국도변에 나와 있어요. 낭성면 추정리죠. 오늘은 보은 가는 국도변에 추정리 오른쪽 산에 있는 임도를 라이딩해 보러 왔습니다. 바람도 굉장히 거세고요. 갑자기 돌풍이 휙 불면은 자전거가 휘청합니다. 국도변으로 달리다가요, 열차가 서 있는 카페를 끼고 임도로다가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 임도는 처음 와보는 임도예요. 인형, 미씨, 여기에 이런 길이 있을 줄 몰랐지?
그러니까. 이쪽 길은 다 차, 차로도 안 가고 산성 뒤쪽으로 다녀서 우리는.
청주에서 자전거 타고 낭성으로 넘어와서 여기 임도하고 내암리 임도하고 타고 다시 돌아가도 하루 코스로 충분해요.
괜찮겠어. 지난번에 차로 지나다니 보니까 어. 이 산 꼭대기로 임도가 딱 보이더라고.
낭주골 썰매장 옆으로 올라가네요. 인형 보고 싶었어요.
네, 나도요.
그러게 저번 주에 왜 안 나오래? 미씨 숨 넘어가네.
경사 좀 있네.
임도 올라가가지고 차 소리 안 들리니까 좋으네.
아, 천천히 오자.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이
응.
남자가 너무 수다스럽대.
<laughs> 우리는 대화는 아, 저기 야짱님한테서 다 나오는 건데.
야, 근데 평소에 야짱이 말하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
응.
그래서
응.
일할 때도 전화는 내가 거의 다, 다, 다 받아. 전화 받는 것도 싫어해서 거래처 전화도 말하기 엄청 싫어하는데 이때 다 써서 그런가 봐.
응.
영상 찍느냐고.
내가 집에서는 되게 과묵한데 말수도 별로 없고 또 성격도 내성적이라서
그냥 야짱님은 여성들하고 쉽게 그냥 융화될 수 있는 성격이야.
우리 집에 맨 여자들만 있어서 그래. 하다못해 멍멍이까지 여자야.
아, 그래서 야짱님이 식구들하고 잘 어울리는 거야.
동호회 라이딩 나오면은 서로 오래 사귀다 보니까 만만하고
응.
그러니까 또 많이 이야기하게 되고 또 영상에 말소리가 안 들어가면 또 너무 재미가 없으니까 또 산악자전거 그러면은 사람들이 입문하기를 되게 꺼리는데 우리 영상 보고 아줌마들도 이렇게 재밌게 탈 수 있구나,
그렇지.
미씨 같은 엄청난 겁쟁이도 타다 보면은 이렇게 재밌게 타는구나,
지난주 겉대산 미씨 아주 풋풋하게 타더라. 엄청 늘었어.
그때서 연습 많이 했잖아.
그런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카메라만 켜면 조금씩 떠드는데 시끄럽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나 봐.
아, 힘들어.
우와! 바람 봐! 자전거가 속력이 확 죽어!
아, 근데 시원해. 아,
이렇게 좋은 임도가 숨어 있었어? 정말 좋네, 임도. 길이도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탈만하지 그러면, 그지? 야호! 다운, 다운!
하고 업히라고 그러네, 여기도.
유튜브가 굉장히 재미있는 게 댓글을 달았다가 아니다 싶어갖고 댓글을 지우는 사람들이 있잖아.
응.
댓글을 지웠는데 나한텐 보여. 아니, 지웠으면은 댓글이 안 보여야지. 댓글을 지웠는데도 유튜브 채널 운영자한테는 지운 댓글까지 다 보여.
자전거 바퀴 자국이 두 개가 있네.
오늘은 뭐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지. 내가 또 오늘이지 싶어.
어제 오늘 같은데 몸무게가 미씨나 인형보다 좀 많이 나가는 사람이야. 바퀴 자국이 조금 더 선명해. 임도에서 내려다 보이는 view입니다.
타고 다니는 거야?
여기 우리가 지나갔던데?
청주에서 미원 가다가 오른쪽에 추정리,
저기 추정리 아니야?
추정리예요. 지금 달리는 이 임도 저쪽 끝편 쪽에 추정리 메밀밭이 있어요. 가을에 여기 타고 추정리 메밀밭 보고 이러면은 정말 좋겠어요.
잠깐 서보자. 저 봐. 저기, 아니, 저기 추정리잖아.
저기? 저기야. 저기, 저기 메밀밭.
메밀밭.
저기, 우리 저기.
네, 저 아래가 추정리 메밀밭인가 보네요.
그리고 저기 반대편 여기 똑바로 가. 산정말이잖아.
네, 맞아요.
나는 이런 데를 그냥 알고 온 것도 신기해, 그지?
우와, 멋지다.
우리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 항상 새로운 길을.
끊겼어요?
네.
그럼 길을 찾아보고 가야죠. 그냥 가면 안 되고. 여기에서 싱글로다가 이백 미터만 지나가면 등산로하고 마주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저기 등산로가 있는 것 같아.
어, 있다고.
어, 토요사나 그때 토요는
그냥 밀고 가보죠. 예.
우리 일도 안 해. 어, 워낙.
<laughs> 뭐 우리 이런 거 안 가리잖아.
음.
싱글 나오면 더 좋아하잖아.
음. <laughs>
아니, 저 추정리 메밀밭이 저기거든요. 저기 밑에 음. 계곡 있는데 길이 있어.
아는데 저기 대신에 안경 쓰고서
그리고 여기 토요산악회 리본이 걸려있고 다른 리본도 걸려있는 걸로 봐서는 예, 산악회 사람들도 여기를
지나가.
이리 올라갔나?
지나갔어요.
이리 올라간 것 같은데?
걸어서 조금 가봤는데 길이 없어요. 미시하고 인형님은 산을 뚫고 올라가자고 그러는데 한 이백 미터 싱글길을 잡목숲을 헤치고 올라가야 돼서 쉽지 않은 길인데 가고 싶어 하는데 아니, 안 되겠어요. 여기는 도로 임도를 타고 나가기로 했어요. 거꾸로 가니까 파란 하늘과 아주 경치가 삼삼하네. 올 때하고 보이는 게 또 틀려.
자,
우후, 신나네. 멋있네. 아까 지나갈 때 봤던 경치랑 사뭇 다르네.
방향에 따라서 이게 경치가 더 좋아.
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 잠깐에 여기서 볼 때는 내려가는데 거기 중간서부터 이렇게 몰라.
아니 근데 거기가 그러면은 그래도 괜찮네.
길이 어떤 것 같아?
그냥 그냥.
그냥 이런 길인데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은 아니야.
어, 사람 많이 다니지는 않고 등산로는 있어.
길은 보이는데 그냥 이런 길이야 그냥. 근데
근데 쓰러진 나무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
그렇게 재밌게 탈 뭐 그런 좀,
음.
뭐 이렇게 어 괜찮다 이렇게 할 나는 보장이 일단 없어.
음.
응,
그럼 남자들은 일로 내려갈게.
어,
여자들은 임도로 내려가서
그래 그렇게 해.
좀 고생해야겠다? 이 정도.
저 밑에서 만나.
그 내암리 들어가는 입구에서 만나.
내 언니?
어, 물공장 들어가는 입구.
음,
저기 남자 두 분 좀 약간 고생하고 맞나?
고생은요, 뭐 이런 재미지.
아까는 뭐, 뭐, 어, 나무 숲을 막 끌고 올라갈라 그랬더니만은 뭐 갑자기 왜 마음이 바뀌었대?
어, 내가 그 얘기야.
아까 싱글을 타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길이 한번 어떻게 되나.
길을 이게 그래도 조금 끌고 올라가면 연결된다 이런 거를 어? 하고 싶어서 글로 가자고 그런 거지.
좀 치우면 될 것 같은데, 너무?
이거 아예 안 키워도 이런 데 있는데
급경사. 역시 새로운 길을 찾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잠깐 타고 내려갔는데 길이 없어서 도로 끌고 올라가려니까 보통 힘든 게 아니네.
많이 내려가서 잠깐 탔는데.
<laughs> 잠깐 탔는데 잠깐 동안 신날 뻔했는데 개고생했네.
아이고 진짜 나 힘들어 이제는.
<laughs>
니들 마음대로 해라 이거야 그냥. 아이, 나도.
이따 봐요.
여기는? 어, 이렇게 하면 우리 능선이 보이겠다.
근데 거의 수직으로 내려간다.
오, 아니, 싫어. <laughs>
경사 되게 세겠는데
더러워. <laughs>
싱글이 완만한 경사가 아니구만. 아까 보이는 데만 잠깐이래.
뛰어.
<laughs>
아후, 아후.
임도가 어필성 임도라서요. 올라갈 때 많이 힘들었죠. 거꾸로 내려오니까 다운이 많아서 신납니다. 이 임도는 올라갔다 내려오는 임도네요.